미국에 사는 칠십이 세 김영자 씨는 지난해 한밤중 갑자기 가슴이 조여오는 통증을 느꼈습니다. 숨이 가빠지고 식은땀이 흘렀지만 처음에는 그냥 심장이 두근거리는 정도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몇 분이 지나도 증상이 가라앉지 않자 손을 떨며 구백십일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구조대원의 목소리에 김 씨는 다급하게 Help me 만 반복했습니다. 주소와 상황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해 구급차가 도착하는데 예상보다 오래 걸렸습니다. 다행히 병원에 도착해 큰 위기는 넘겼지만 김 씨는 그날 이후 구백십일 신고 시 꼭 해야 할 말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조금만 더 침착하게 필요한 정보를 빠르게 전달했더라면 구조가 훨씬 빨랐을 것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시애틀 교외에 사는 육십팔 세 박준호 씨의 경험입니다. 부인이 주방에서 요리를 하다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얼굴이 창백해지고 의식이 흐려지는 상황에 박 씨는 곧바로 구백십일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는 평소 건강교육 세미나에서 배운 대로 전화를 받자마자 자신의 이름, 주소, 그리고 아내의 상태를 간단히 설명했습니다.
My wife is unconscious. She's not responding. We are at twelve thirty-four Pine Street, Seattle.
그 짧은 문장 안에 환자의 상태와 위치가 모두 포함되어 있었고 구조대는 칠 분 만에 도착했습니다. 병원에서는 빠른 신고와 정확한 정보 덕분에 골든타임을 지켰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로스앤젤레스의 칠십사 세 이정순 씨입니다. 아침에 공원에서 산책하던 중 한 남성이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놀라서 웅성거렸지만 이 씨는 즉시 구백십일에 전화를 걸어 상황을 전달했습니다.
There's a man collapsed at MacArthur Park near the main entrance. He's not breathing.
그녀는 평소 커뮤니티 응급처치 교육에서 배운 대로 현장 위치와 환자의 상태를 정확히 말했고 구조대원들이 도착하기 전까지 주변 사람들과 함께 심폐소생술을 이어갔습니다. 환자는 병원으로 이송돼 생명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이 씨는 당황했지만 배운 대로 했더니 구조가 정말 빨랐다고 말했습니다. 이 세 이야기는 응급 상황에서 구백십일에 전화를 걸 때 단순히 도와주세요 라고만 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보여줍니다. 미국의 구백십일 시스템은 신고자의 위치, 상황, 환자의 상태를 최대한 빨리 파악해야만 구조대를 즉시 파견할 수 있습니다. 신고자가 흥분하거나 두려움에 빠져 필요한 정보를 전달하지 못하면 구조가 늦어지고 목숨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응급 상황에서 구백십일 신고 시 꼭 해야 할 말은 무엇일까요? 전문가들은 세 가지를 강조합니다. 첫째, 정확한 위치를 말해야 합니다. 주소를 알고 있다면 번지수, 거리 이름, 도시까지 분명하게 말합니다. 공원이나 쇼핑몰처럼 특정 주소가 없는 장소라면 가장 가까운 건물 이름이나 교차로를 설명합니다. 위치 정보가 없으면 구조대는 지피에스 신호나 다른 추적 방법에 의존해야 하는데 이 과정은 시간이 걸립니다.
특히 아파트나 주택 단지에서는 건물 번호와 출입구 위치까지 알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응급 상황의 성격과 환자의 상태를 명확히 전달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사람이 쓰러졌다, 호흡이 없다, 심한 출혈이 있다처럼 짧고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이렇게 하면 구백십일 접수 요원이 즉시 상황의 심각성을 판단하고 필요한 장비와 인력을 갖춘 구조대를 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심정지 환자에게는 자동심장 충격기 에이이디를 지닌 구조대가 바로 출동하게 됩니다. 셋째, 자신의 연락처와 이름을 말하는 것입니다. 구조대가 도착하기 전에 추가로 물어볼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현장에서 구조 상황이 변하거나 환자의 상태가 급변하면 구조대가 신고자와 다시 통화해 중요한 정보를 업데이트받아야 합니다. 이름과 전화번호를 남기면 이런 연락이 원활해지고 구조 활동이 끊김없이 이어집니다. 구백십일 신고는 영어로 진행되기 때문에 영어가 서툰 시니어들은 평소에 기본 표현을 미리 익혀두는 것이 좋습니다.
I need an ambulance. My husband collapsed. She's not breathing.
같은 간단한 문장을 반복해서 연습하면 실제 상황에서 훨씬 침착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이 사는 집 주소나 자주 가는 장소의 주소를 메모해두고 전화기 옆이나 지갑 안에 보관하는 것도 유용합니다. 당황하면 평소 잘 아는 주소도 기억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전화를 끊지 않는 것입니다. 구조대원이 현장에 도착하기 전까지는 구백십일 접수요원이 계속해서 질문을 하거나 심폐소생술 방법을 안내할 수 있습니다. 전화를 먼저 끊으면 필요한 지침을 놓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Stay on the line이라는 말을 들으면 구조대가 도착할 때까지 계속 통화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미국에서 구백십일은 생명과 직결된 긴급번호입니다. 그러나 이 번호를 눌렀다고 해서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신고자의 침착함과 정확한 정보 전달이 구조의 속도를 결정짓습니다. 평소에 주소를 정확히 알고 필요한 영어 문장을 준비하고 응급 상황의 세 가지 필수 전달 사항을 숙지하는 것이야말로 목숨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시애틀의 김영자 씨처럼 그 순간에 당황해서 아무 말도 못하거나 이정순 씨처럼 배운 대로 빠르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크게 달라집니다. 목숨을 지키는 세 가지 말, 즉 정확한 위치, 상황과 환자 상태, 연락처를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오늘부터 가족들과 함께 구백십일 신고 연습을 해두시길 권합니다. 위급한 순간이 오면 준비된 사람이 목숨을 구합니다. 전문가 칼럼. 미국 동포 시니어를 위한 구백십일 신고 실전 가이드 목숨을 지키는 세 가지 전략. 미국에서 구백십일은 응급구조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전화 한 통으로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신고자가 얼마나 침착하고 정확하게 정보를 전달하느냐가 구조의 속도를 좌우합니다.
특히 언어와 환경이 익숙하지 않은 동포 시니어들에게는 이 과정이 쉽지 않기 때문에 평소 준비와 훈련이 필수입니다. 이번 칼럼에서는 목숨을 지키는 세 가지 필수 전달 사항을 중심으로 실제 신고 시 주의점과 실천 전략을 구체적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일. 정확한 위치 전달 구조의 출발점. 구백십일 접수 요원은 먼저 Where is your emergency? 또는 What's the address of your emergency? 라고 묻습니다. 위치 정보는 구조의 출발점이기 때문에 환자의 상태 설명보다 먼저 나와야 합니다. 일. 주소를 완벽히 준비하기. 자택 주소는 번지수, 거리 이름, 도시, 우편번호까지 정확히 외웁니다. 아파트나 콘도는 건물번호, 동호수, 입구 위치를 함께 말합니다. 대형 단지나 커뮤니티에서는 출입구가 여러 곳일 수 있으니 가장 가까운 출입구를 지정합니다. 이 주소가 없는 장소일 때 공원, 쇼핑몰, 도로에서는 가장 가까운 교차로, 건물, 눈에 띄는 랜드마크를 알려줍니다. 스마트폰 지도 앱을 켜면 지피에스 좌표를 확인해 말할 수 있습니다. Near the main entrance of MacArthur Park처럼 명확한 포인트를 주는 것이 좋습니다. 삼. 언어가 서툴 때의 대비책. 주소를 영어로 미리 써서 전화 옆이나 지갑, 휴대폰 메모에 보관합니다. 주소 발음이 어렵다면 천천히 숫자는 한 자리씩 끊어서 말합니다. I need help at 주소 라는 문장을 외워두면 좋습니다. 이. 상황과 환자 상태 전달 구조의 방향 결정. 주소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응급 상황의 성격과 환자 상태입니다. 이 정보에 따라 어떤 장비와 인력을 갖춘 구조대가 파견될지가 결정됩니다. 일. 구체적이고 간단한 설명.
He's not breathing.
숨을 쉬지 않습니다.
She's unconscious.
의식이 없습니다.
There's heavy bleeding from the leg.
다리에서 심하게 출혈합니다. 불필요하게 긴 설명보다 상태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접수 요원의 질문에 집중. 구백십일 요원은 추가로 증상을 확인하기 위해 질문합니다. 예를 들어 호흡 여부, 의식 여부, 출혈 상태, 통증 위치 등을 묻습니다. 질문에 최대한 짧고 명확하게 답해야 합니다. 삼. 모르는 정보는 솔직하게. 모르는 것을 억지로 설명하면 혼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I don't know.
라고 답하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대신 확실히 아는 정보는 정확하게 전달합니다. 삼. 연락처와 신원 전달 구조의 연결고리. 현장 상황은 언제든 바뀔 수 있습니다. 구조대가 이동 중에 상황이 급변하면 다시 연락해 세부 지시를 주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 신고자와의 연락이 끊기면 치명적인 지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 이름과 전화번호 남기기.
My name is Iram, my phone number is Bianho.
라고 전달합니다. 휴대전화라면 배터리가 충분한지 평소 확인하고 스피커폰 기능을 활용하면 양손을 쓸 수 있습니다. 이 통화를 유지하기. Stay on the line이라는 지시를 받으면 구조대가 도착할 때까지 전화를 끊지 않습니다. 이 시간 동안 접수 요원이 심폐소생술이나 응급처치 방법을 안내할 수 있습니다. 사. 시니어가 준비해야 할 사전 전략. 일. 필수 문장 암기. 영어가 유창하지 않아도 몇 가지 핵심 문장을 반복해 연습하면 실제 상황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
I need an ambulance.
구급차가 필요합니다.
My husband collapsed.
남편이 쓰러졌습니다.
She's not breathing.
그녀는 숨을 쉬지 않습니다.
We are at Juso.
우리는 주소에 있습니다. 이 가족과 모의 훈련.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구백십일 신고 상황을 시뮬레이션합니다. 서로 역할을 바꿔가며 질문과 답변을 연습하면 실제 상황에 훨씬 침착해집니다. 삼. 응급정보 카드 준비. 이름, 주소, 주요 질병, 복용약, 응급 연락처를 적은 카드를 지갑에 넣어둡니다. 시니어 센터나 한인회에서 제공하는 emergency info 카드를 활용해도 좋습니다. 오. 신고 중 주의할 점. 일. 불필요한 감정 표현 자제. 공포나 분노로 큰 소리를 지르면 접수 요원이 내용을 이해하기 어려워집니다. 가능한 한 차분한 목소리를 유지합니다. 이. 현장 안전 확보. 구조대가 도착하기 전까지 현장이 안전한지 확인합니다. 화재, 가스 누출, 교통사고 현장 등에서는 환자를 함부로 움직이지 말고 위험 요인을 먼저 제거하거나 피합니다. 삼. 주변 사람 활용. 혼자 있을 때보다 여러 사람이 있으면 역할을 나눕니다. 한 사람은 신고, 한 사람은 응급처치, 다른 한 사람은 구조대 유도 등으로 분담하면 효율이 높아집니다. 육. 실제 구백십일 신고 대화 예시. 상황: 남편이 거실에서 쓰러져 의식이 없음.
nine one one, what's your emergency?
무슨 일이 발생했습니까?
My husband collapsed. He's not breathing. We are at twelve thirty-four Pine Street, Seattle.
신고자: 제 남편이 쓰러졌습니다. 숨을 쉬지 않습니다. 우리는 시애틀 파인 스트리트 천이백삼십사 번지에 있습니다.
nine one one, is he conscious?
구백십일 의식이 있습니까?
No, he's not responding.
신고자: 아니요, 반응이 없습니다.
Is someone able to start C P R?
구백십일 누군가 심폐소생술을 시작할 수 있습니까?
Yes, I'm starting now.
신고자: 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nine one one, stay on the line. I will guide you step by step.
구백십일 전화를 끊지 마세요. 제가 단계별로 안내하겠습니다. 이 짧은 대화 안에 주소, 상황, 환자 상태가 모두 들어가 있어 구조대는 즉시 출동할 수 있습니다. 칠. 결론: 준비가 곧 생명.
구백십일 신고는 단순한 전화 한 통이 아닙니다. 신고자의 준비, 침착함, 그리고 세 가지 필수 전달 사항이 구조의 성공을 결정합니다. 동포 시니어에게는 언어 장벽과 순간 당황이 큰 장애물이 될 수 있으므로 평소에 기본 문장 암기, 주소 숙지, 모의 훈련을 생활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군가의 생명을 지키는 첫걸음은 구백십일 버튼을 누르는 것이지만 그 다음은 정확한 말입니다. 목숨을 지키는 세 가지 말, 정확한 위치, 상황과 환자 상태, 연락처를 잊지 마십시오. 준비된 신고자는 골든타임을 살리고 그 차이는 생사를 가릅니다.